안녕하세요, 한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심연 72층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. 72층 클리어 보상은 가벨리트의 검입니다. 아주 좋은 검이죠. 부업이 좀 잘 떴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, 자, 공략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제가 공략 들어갈 덱은요, 앞에 그 힐러 및 탱커 안젤리카 50짜리, 그 중간에 debuffer 60짜리 디지, 그리고 60짜리 솔, 그 다음에 후방에는 주력 딜러인 심연 치트키 키리스입니다. 자, 이 덱으로 공략을 가볼 거고요. 등장하는 적 한번 볼게요. 방랑자 실크가 등장하네요. 1사 한번 볼게요. 자, 50% 확률로 출혈, 그리고 행동 게이지를 흡수하고 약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면 추가 공격이 발생합니다. 그리고 3턴간 침묵 그리고 회복 불가를 발생시키네요. 이게 궁극기입니다. 쫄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. 50% 확률 중독, 약화 효과를 한 턴 연장, 중독 대상자는 행동 게이지를 15% 감소시킵니다. 뱀, 악몽의 문지기, 행동 게이지 감소, 그리고 침묵시키고 두 번 공격에 공격력 감소, 50% 이하로 떨어지면 공격력이 증가합니다. 자, 노란색 미니스터, 자, 50% 확률로 스킬 쿨 타임, 속도 감소, 약화효과 연장, 아군 전체 생명력을 회복시키네요. 이게 중요하네요. 그 다음에 보라색 미니스터, 기절시키고요. 그리고 행동 게이지 감소, 약화 효과 한 턴 연장, 아군 전체 행동 게이지 증가, 공격력 증가. 네. 쫄은 중요한 게 노란색 미니스터는 힐을 해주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잡아주는 게 좋겠네요. 자, 공략 들어가 보겠습니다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
자, 1라운드는 이런 식으로 적이 등장하고요. 공격 우선순위는 제가 볼 때는 뒤에 악몽의 문지기였나? 뒤에 그 후방에 있는 쫄이 생각보다 좀 짜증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후방에 있는 이 녀석들부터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아이고, 디버프가 한 명이 많이 안 걸렸네요.
끝내드리죠. 준비됐습니다. 준비됐나요?
이렇게 디지가 협곡을 해서 기절을 걸어주면은 괜히 기분이 좋죠.
맡겨주세요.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
자, 이렇게 디지 이스로 debuff 한 턴씩 연장시켰고요.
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다시 키리스로 debuff 또 연장시킵니다. 이 저항 뜨는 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. 표적을 PVE 컨텐츠를 하실 때는 사실 표적을 55%만 맞추시면 되거든요.
私に委ねて。いいよね。
지금 키리스라든지 디지는 표적이 55%가 넘어요.
迷い。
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저항을 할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.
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자, 이렇게 중독 데미지 때문에 피가 금방금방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디지의 3종 debuff를 맞아서 그런지 확실히 데미지가 약하게 들어옵니다.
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니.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あなたが危ない。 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 은퇴하고 싶다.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制御が。
다시 한 번 더 debuff를 연장시켜줍니다. 이렇게 debuff가 있을 때는 굳이 디지 3스를 사용할 필요가 없겠습니다.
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제가 볼 때 밑에 그 쫄은 피가 거의 없어서 자연스럽게 중독 데미지로 죽을 것 같습니다.
甘さなの。준비됐습니다. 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그럼 저는 이제 다른 쫄을 키리스로 중독을 걸어주고요. 자, 쫄 중독 데미지로 하나 정리가 됐죠?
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
1라운드는 확실하게 쉽게 쉽게 정리가 되는 분위기고요. 지금 debuff 하나가 빠졌기 때문에 이럴 때는 디지 3스
준비됐습니다.
이렇게 debuff 또 연장.
私に委ねて。
いいよね、ネクロ。
알겠습니다.
제가 볼 때는 이 뒤에 있는 쫄은 중독이 지금 하나, 둘, 셋, 5개나 걸려있기 때문에 아마 알아서 죽을 것 같습니다.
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
出させない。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아유. 준비됐습니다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迷わない。
은퇴하고 싶다.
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あのその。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私に委ねて。私はいいよね、ネクロ。
준비됐습니다.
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
자, 이제 쫄 마지막 한 마리 남았는데요. 스킬 쿨 타임 관리하면서 2라운드 넘어갈 준비할게요.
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私に委ね迷わない。いいよね、ネクロ。
준비됐습니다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
자, 1라운드는 이렇게 쉽게 클리어를 했고요.
そう、喧嘩なん て
자, 이렇게 2라운드 넘어왔는데 그 보스 방랑자 실크 추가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기회포착. 생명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면 무작위 적들에게 난사 후 한 턴간 침묵. 침묵이 걸린 대상의 속도를 90% 감소시킵니다. 자, 침묵 걸리면 속도가 엄청 느려진다는 거예요.
그리고 나머지 스킬은 앞서 봤던 대로 동일합니다. 자, 이렇게 방랑자 실크하고 쫄 3마리가 등장을 하는데, 그 등장하는 적 소개를 봤을 때 노란색 minister라고 불리는 이 쫄이 생명력을 채우기 때문에 아군 생명력, 이걸 우선적으로 잡아주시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. 자, 그러면 저는 이 노란색 minister부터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え？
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실크가 디버프 많이 안 걸렸네요, 생각보다. 저항이 25%밖에 안 되는데,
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 준비됐습니다.
키리스 중독 데미지를 쫄에게 넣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쫄부터 정리를 하고 실크 혼자 남았을 때 편안하게 좀 안정적으로 클리어를 해볼 생각이라서 저는 쫄부터 이렇게,
은퇴하고 싶다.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야.
자, 이런 식으로 피를 엄청 많이 채우죠.
私 に恨む。いいよね、ネクロ。
노란색 minister를 우선적으로 잡아주셔야 됩니다.
こらえて。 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맛있는 옷이랍니다. 응?
쫄 피가 상당히 많네요.
너무 잡죠. この辺でやめませ んか？
때려도 티가 거의 안 나요.
私はまだ。
천천히 잡아주시면 돼요. 어차피 그 방랑자 실크가 뭐 턴이 넘어간다 그래서 강해지는 그런 보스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
そう、喧嘩なん て退 屈ですよね。甘さなの。
안정적으로 피 관리하고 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제거를 해주시면은 쉽게 쉽게 클리어 가능할 겁니다.
준비됐습니다. 여길 봐주세요.
ごめんなさい。어쩌죠?
빛이요. 생명이요.
私に委ねて。迷うね、ムクロ。
날려보낼 거야.
자, 이번에 궁극기 날라오는데
もう、これ以上。
데미지가 좀 아프네요.
싸울 순 있어요.
왜냐면은 디지에 지금 디버프가 걸려있지 않는 상태다 보니까 좀 데미지가 세긴 해요.
은퇴하고 싶다. 맡겨주세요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
자, 다시 한번 디지 3종 디버프. 이번엔 잘 걸렸네요. 이러면 이제 그 보스 방랑자 실크 데미지가 그렇게 강하게 들어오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.
この辺でやめません か？終わらせなきゃ。
준비됐습니다. 한 발로 끝내드리죠.
자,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중독 데미지를 넣어줄게요.
싸울 순 있어요. 하!
자,
이실합니다.
디지 피가 없으니까요. 피도 채워주고요.
이상한 것들.
참고로 디버프는 최대 10개까지만 걸리거든요. 자, 중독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갔죠?
私に委ねて。いいよね、ネクロ。
그럼 여기서 다시
制御が。
디버프 한 턴 연장,
준비됐습니다.
또 한 턴 연장.
어쩔 수 없네.
이 타이밍에서 신수 한번 사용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피를 채워주는 노란색 미니스터는 우선적으로 정리를 했고요.
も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두 번째는 저는 개인적으로 자, 뒤에 있는 이 쫄이 피가 좀 앞에 있는 쫄보다 빠졌거든요. 그 뒤에 있는 쫄부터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私はまだ。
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 준비됐나요?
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あなたは危ない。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 어머나?
見栄を見せろ。めんどくせえ。オタクは左かかってこいよ。ここだ。
こんなつもりじゃ。私に委ねて。いいよね、ネクロ。私はまだ。
준비됐습니다.
은퇴하고 싶다.
見栄を見せろ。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こらえて。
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 확실히 처리하죠. 준비됐습니다.
지금 제가 볼 때 뒤에 있는 쫄은 피가 얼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키리스 중독 스킬을 쓰기 좀 아깝거든요. 그래서 중독 스킬을 이제 슬슬 그 보스인 실크한테 넣어보도록 할게요.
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자, 이렇게 두 개 걸렸죠.
終わらせなきゃ。
覚悟はできてんのか。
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甘さなの。
놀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もうこれ以上、もう。
뒤에 있는 쫄 데미지가 상당하죠. 피가 50% 이하 떨어지면은 뒤에 쫄은 좀 데미지가 아프거든요. 자, 이 타이밍에
여신께서 기도한답니다.
안젤 번 3스 한번 쓸게요.
私に委ねて。
왜냐면은 지금 그 실크 피가 곧 있으면 아마 중독 데미지 때문에 50% 이하로 떨어지거든요.
いいよね、ネクロ。
그러면 무작위 난사 후에 또 침묵을 걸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대비를 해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迷わない。
ふざけ。
覚悟を決めろ。かかってこいよ。行くぞ。
자, 이렇게 피가 지금 약 50 정도 내려갔죠?
준비됐습니다.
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出させない。
자, 후방에 있는 쫄 정리됐고요. 이렇게 쫄 한 마리 남았는데 쫄 한 마리를 무시하고 그 보스 실크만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.
불쌍한 것.
覚悟はできてもらった。
ごめんなさい。
자, 지금부터 빠르게 실크를 공략하겠습니다.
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あなたが危ない。
家を見せろ。
한 발로 끝장이야.
자, 이렇게 면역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.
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
자, 키리스 중독 한번 넣고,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この 辺でやめませんか？
네, 지금 중독 3개 걸렸죠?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신수 한번 넣고 아마 그 보스 턴이 오면은 중독 때문에 알아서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.
은퇴하고 싶다.
覚悟はできてるの。
私に委ねて。いいよね、ネクロ。
준비됐습니다.
かかってこいよ。
뭐 중독 데미지 보지도 않고 클리어가 되겠는데요. 자, 이런 식으로 쉽게 정리가 됐고, 자, 보상으로 가벨리트의 검이 나왔는데 과연 부업이 잘 떴을지 한번 볼게요. 5844? 아, 이게 풀 잘 붙으면은 8855가 맥시멈 수치거든요. 8855가 맥시멈 수치인데 이 정도면 중타 정도 한 것 같네요.
공격력은 최대한 붙었고, 네, 이 정도면 그래도 그럭저럭 보급이 잘 나왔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심연 72층 쉽게 클리어를 했고요. 공략 포인트를 가볍게 짚고 넘어가면은 그 덱 편성하실 때 그 키워둔 키리스가 있다면은 저처럼 이렇게 꼭 덱에 편성해서 중독 데미지로 쉽게 쉽게 쫄도 잡고 마지막에 그 보스인 그 실크까지 쉽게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. 키리스만 있다면. 그리고 그 1라운드는 사실 이렇다 할 위기가 없었기 때문에 딱히 뭐 설명할 게 없고요. 2라운드에서는 피를 채워주는 노란색 미니스터 있었잖아요. 피 채워주는 그 쫄부터 우선적으로 제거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실크 뒤에 있는 그 쫄, 그 악몽의 문지기였나? 그게 데미지가 또 은근히 아파요. 그래서 그 쫄을 제거해 주시고, 그러면 또 쫄 한 마리가 남는데 그 한 마리를 무시하시고 가볍게 이제 실크를 때려주시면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공략 포인트가 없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또 그 실크 피가 50% 이하로 빠지기 직전에 아군 영웅들 피 관리를 한번 해주시고요. 안젤리카처럼 면역 영웅이 있다면은 면역도 한번 둘러주시는 게 안정적으로 클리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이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